어머님들 hello. 지금 미미가 기차를 탔어요. 네, 서울역에 도착하면 또 찍을게요. 어머님들 hello. 나 지금 서울역이에요. 오뎅 하나 먹고 택시 타고 이제 가야지. 여기 오뎅, 오뎅집. 오케이, 오뎅 먹어야지. 오뎅 먹고 또 찍을게요. <laughs> 예, 꼬마님들 오뎅 먹었습니다. 네, 지금 가고 있어요. 택시 타는 데로 가고 있습니다. 와, 여기 사람이 많다. 음, 저기로 가야 돼. 여기로. 네. 미미가 기차 탈 때 보고 잤어요. 아침에 아, 여섯 시에 일어나가지고. 네, 저 문으로 나갑니다. 그리고 나가서 그 택시 타는데? 어, 그래. 택시 타는 거야. 직원님들 택시, 오케이. 오케이, 택시 빈차.
세상은 잠시 왔다가 가는 그러한 끝없는 세상이에요.
가야지. 안녕하세요, 기사 선생님. 안녕하세요. 이거 가야 될 주소예요. 저 뒤에도 이렇게 했습니다. 와, 이쁘다. 와, 개그우먼님들 도착해서 또 찍을게요. 네, 왔습니다, 선생님. Hello.
반가워요, 반가워요.
예.
미미양 반가워요.
우와. 오케이, 수업 시작할게요. 꼬모님들, 미미가 수업 마쳤습니다. 네. 지금 밀양으로 가는 케이티엑스 기다리고 있습니다. 여기 지금 네.
네, 어머니. 또 찍을게요. 어머님들, 이제 우리 기차 탔습니다. 네. 이제 밀양 집으로 갑니다. 네, 아빠랑 통화도 하고 기차 타면서도 이제 아까 노래에서 배운 거 듣고 네, 그래 하겠습니다. 어머님들, 밀양에 도착하면 또 찍겠습니다.